환영합니다. 제 앞에 삼성 갤럭시 A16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전화기의 설정 과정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 부팅하면 여기 있는 이 페이지가 나타납니다. 여기서는 하나의 옵션만 있습니다. 파란 버튼을 눌러서 목록에서 원하는 언어를 찾으면 됩니다. 영어가 올바른 언어로 선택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다음을 클릭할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의 검토를 위해 개인정보 보호 정책과 최종 사용자, 라이선스 계약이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을 눌러서 무엇에 동의하는지 읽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박스만 체크하고 체크 말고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세요. 나머지는 선택이라 체크 비추. 법적 문서에 동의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이유가 없어요. 이제 여기에서 만약 이전에 사용하던 전화기가 있다면 다른 장치를 사용하여 새 전화기를 빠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다른 장치와 엮이지 않고 새로 설정할 계획이라면 여기에서 클릭하시면 됩니다. 수동으로 설정한 다음 Wi-Fi 네트워크에 연결하세요. 이 장치가 완전히 새 것이라면 와이파이에 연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삼성 때문이에요. 그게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이유예요. 하지만 이 장치가 이미 이전에 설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 단계를 건너뛸 수 있습니다. 이제 건너뛰기와 건너뛰지 않기의 차이는 만약 건너뛰면 날짜와 시간이 자동으로 설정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. 모바일 네트워크나 와이파이에 연결하기로 선택하면 이 페이지는 전혀 나타나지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것은 이 페이지입니다. 대신에 여기에는 위치 스캔과 사용자 및 진단 데이터를 전송하는 구글 서비스가 있습니다. 모든 것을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구글이니까 아마 여러분의 허락이 있든 없든 데이터를 수집할 거예요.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화면 잠금을 선택하여 전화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선택은 펜, 패턴, 비밀번호이며 지문, 얼굴 인식 추가 가능. 이제 만약 지문이나 얼굴 인식 같은 생체 인식을 사용할 계획이라면 펜, 패턴 또는 비밀번호를 선택해야 합니다. 그 이유는 생체 인식이 가끔 오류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아마 손가락을 베이거나 맞거나 뭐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. 기본적으로 장치에 대한 접근 권한을 잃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남는 것은 펜, 패턴 또는 비밀번호입니다. 이들은 생체 인식에 따라 변경되지 않아요. 그래서 항상 작동할 거예요. 이제 저는 이 장치를 전혀 보호 안 할 거예요. 건너뛰기를 건너뛰겠습니다. 그리고 삼성 서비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맞춤화 서비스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. 그래서 그걸 끌 거예요. 그리고 우리는 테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밝은 모드나 어두운 모드 중에서 선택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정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